안녕하세요. 가족관계등록부 전문 법무사 김민경입니다. 오늘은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소송의 피고가 되어 법원으로부터 소장을 받은 경우 피고의 대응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례. 저의 가족관계증명서를 발급받으면 아버지의 본처가 저희 어머니로 나옵니다. 그러나 저희 친모는 따로 있고 저는 어려서부터 친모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아버지께서 사망하자 이복형이 저와 법률상 어머니 사이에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저는 가족관계등록부상 어머니가 제 친모가 아닌 것이 맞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패소해서 친모로 정정되는 줄 알고 기다렸습니다. 그랬더니 얼마 후 법원으로부터 수검명령서가 왔습니다. 수검명령서에는 저와 아버지 본처 사이의 혈족관계의 유무 확정을 위하여 유전자 검사를 실시하게 되었으니 검사 일시에 검사 장소에 출석해서 검사를 받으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당한 이유 없이 위 수검명령에 위반한 때에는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며 그 과태료의 제재를 받고도 다시 수검명령 위반 시에는 30일의 범위에서 감치를 명할 수 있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평생 한 번도 법률상 모를 만나본 적도 없고 또 어디 사는지도 모르는데 그분과 유전자 검사를 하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되고 감치명령이 내려질 수 있다는 수검명령서를 읽고 당황했습니다. 저는 반드시 법률상 모와 유전자 검사를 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굳이 법률상 모와 유전자 검사를 하지 않고 친모와 유전자 검사를 해서 그 검사 결과서를 제출해도 됩니다. 친모와 유전자 검사를 하여 친모라는 결과가 나온다면 논리상 당연히 법률상 모는 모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의 소에서 원고가 되든 피고가 되든 대부분 유전자 검사 시험 성적서는 제출해야 합니다. 사례자는 친모와의 유전자 검사 결과서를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소송이 진행 중인 재판부에 제출하고 후에 친모와 친생자관계 존재 확인의 소를 할 경우 그 재판부에도 제출할 수 있으니 유전자 검사 시험 성적서를 양쪽 소송에서 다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소장을 받은 피고는 유전자 검사를 한 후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할까요? 우선 피고 입장에서 친생자 관계는 아니지만 입양한 자녀로서의 효력은 있다는 주장을 하여 부모 자식 관계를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자녀와 법률상 어머니 사이에 입양의 형식적, 실질적 요건을 갖춘 경우 입양의 효력이 인정된다면 여전히 모자 관계가 유지되어 상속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주장을 하지 않고 법률상 모의 청구대로 친자 관계를 끝낼 수도 있습니다. 법률상 모와 친생자 관계가 부정되면 가족관계등록부에서 모란이 말소되지만 그렇다고 친모가 등록부에 기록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별도로 친모와 친생자관계 존재 확인 소송을 하여 가족관계 등록부에 친모를 올릴 수 있습니다. 판결 후의 절차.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판결이 확정되면 판결 정본과 확정증명서를 발급받아서 등록기준지 시군, 구청, 읍, 면사무소에서 등록부 정정 신청을 하시면 진실대로 가족관계 등록부가 정정됩니다.
물론 가족관계 증명서를 발급받으시면 과거의 부모는 표시되지 않고 현재의 친부모만 표시됩니다. 그러나 사례자의 경우에는 친모가 양육을 했고 법률상 모인 아버지의 본처가 전혀 양육한 적이 없으니 입양의 실질을 갖추지 못한 것으로 보이며 입양의 효력을 주장하기는 곤란해 보입니다. 정리하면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소송의 소장을 받은 피고는 원고의 주장을 그대로 인정하여 법률상 부모와 인연을 끊을 수도 있고, 만약 법률상 부모가 실제 부모 역할을 하여 양친자 관계의 실질이 있었다면 입양의 효력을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소명자료로 제출하기 위한 유전자 검사는 법률상 부모가 아닌 실제 친부모와 받으셔도 됩니다. 소송기간은 관할법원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피고가 소장을 바로 송달받고 답변서를 제출할 경우 약 4개월 정도 걸립니다. 친생자관계 존재 확인의 소에 필요한 서류는 아래 더보기란을 참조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